국내 배당 성장주가 슈드를 이겼습니다. 심지어 수익률은 2배나 차이가 납니다. 10년간 배당금은 711%가 올랐습니다. 미국에는 배당킹, 배당 귀족주가 많지만 국내에는 없죠. 그래서 국내에서 10년 이상 배당금을 한 번도 감소시키지 않은 기업들 리스트만 뽑았더니 딱 25개가 나옵니다. 이 25개의 수익률도 놀랍고요. 최근 1년 평균, 5년 평균 수익률 모두 슈드를 크게 앞섰습니다. 심지어 연평균 배당 성장률 23%예요. 그리고 배당 성장 1등 기업은 어디일 것 같나요? 제가 장담하는데 이거 아무도 예상 못했을 겁니다. 오늘은 조금 신기한 이야기를 할 거예요. 모두의 예상과 다르게 국내 배당 성장주의 수익률은 꽤 높았습니다. 국내 배당 성장주 리스트를 살펴볼게요. 코스피가 18개, 코스닥이 7개로 딱 25종목밖에 없지만 이 기업들의 배당률과 수익률, 배당 성장 모두 놀랍습니다. 그래서 어떤 기업들에 투자해야 하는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결론부터 보여드릴게요. 1월 10일 종가 기준입니다. 이 25개의 평균 수익률은 최근 1년간 8.49%, 5년은 76.5%입니다. 여기에 배당금을 재투자했다고 가정하면 5년간 100%가 넘는 수익률이 나왔을 거예요. 요즘에 가장 인기 많은 슈드의 수익률은 1년 기준으로 6%고요. 5년 평균은 39.7%입니다. 놀랍지 않나요? 누구는 국장하면 바보라고 하지만 국내에도 이렇게 지속적으로 성장하면서 주주환원을 꾸준히 하는 기업들이 있습니다. 이제 리스트를 하나씩 살펴볼게요. 이 25개 종목을 뽑은 기준은 단 하나입니다. 국내 주식 중에서 최소 10년 이상 배당금을 단 한 번도 줄이지 않고 최소한 유지를 하거나 인상했던 기업들입니다. 재작년에 국내 배당 성장주 리스트 관련 기사가 있었고요. 그때 나온 종목들을 기준으로 하나씩 수작업으로 정리를 해봤습니다. 지금 당장 배당금을 많이 주고 있더라도 코로나 시기에 배당금을 삭감했다면 여기에 포함이 안 되겠죠. 제가 좋아하는 은행이나 증권사들은 몇 년 전에 배당 삭감 이력이 있어서 다 빠졌습니다. 우선 기업 리스트를 살펴볼까요? 오늘 데이터 그리고 이 뉴스까지 아이투자라는 사이트에서 다 가져왔습니다. 2000년대 초반부터 있으면 좋겠지만 아쉽게도 2012년부터만 이력이 있었네요. 참고로 국내 코스피, 코스닥의 기업을 다 합치면 2,500개 정도 있습니다. 2,500개 되는 기업 중에서 딱 25개니까요. 국내에 상장된 기업 중에서 딱 1%만 여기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단순히 10년 이상 배당금을 줄이지 않은 기업이라는 말 한마디로 99%의 기업들이 사라지니까요. 국장은 정말 아쉽다는 느낌은 있는데 그래도 이렇게 숨은 진주 같은 기업들이 있다라는 거죠. 2013년부터 2023년까지 각 기업들의 배당금입니다. 1월 10일 기준으로 기업명, 현재 가격, 예상 배당률 등등이 있어요. 아는 기업도 있을 거고요. 처음 보는 기업들도 있을 겁니다. 네이버, 현대홈쇼핑, 오뚜기나 SPC 정도는 다들 알고 있을 거고요.
리노공업, 나이스정보통신, 고려신용정보처럼 아는 사람은 잘 알지만 의외로 모르는 사람들이 많은 기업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여기에서 코스닥에서 숲이라는 기업도 있는데 이거는 아프리카TV가 얼마 전에 이름 바꾼 거예요. 의외로 JW그룹이 중외제약이랑 홀딩스로 두 개나 포함된 건 조금 신기합니다. 여기도 좋은 회사인가 보네요. 중간중간에 배당금을 삭감하지는 않더라도 유지만 했던 기간도 있습니다. 대부분 기업들이 코로나 때 배당금 삭감했을 건데 물론 유지만 한 것도 다행이에요. 배당 성장 기간으로 살펴보면 12년 동안 단 한 번도 빠지지 않고 성장시켰던 기업들도 있습니다. 중외그룹의 두 개, DN오토모티브 그리고 네이버예요. 네이버가 국내 1등 배당 성장주라고 생각한 사람 있을까요? 저는 절대로 네이버가 이렇게까지 꾸준히 배당금을 매년 증액시켰을 거라고 상상도 못했습니다. 이 25개 기업들의 전체 배당률은 2.75%로 크게 높은 편은 아닙니다. 슈드가 지금 평균적으로 3.6%인 거랑 비교해보면 1% 정도 낮은 편이에요. 근데 우리는 오늘 고배당이 아니라 배당 성장을 이야기할 거니까요. 가장 중요한 배당 성장률을 보면 좀 엄청납니다. 이 기업들의 최근 10년 동안 배당 성장률은 711%가 나왔어요. 연평균으로 나누면 23%로 계산이 됩니다. 슈드의 연평균 배당 성장률 12%인 거랑 비교해보면 두 배나 차이가 나네요. 만약 앞으로도 이렇게 배당 성장률이 유지된다면 지금은 2.7%밖에 안 되겠지만 이게 10년 뒤면 22%가 됩니다. 거기에다 주가도 꽤 신기해요. 1월 10일 기준으로 개별 종목들의 최근 1년 그리고 5년 주가 성장률을 정리해봤습니다. 떨어진 것도 있고요. 오른 것도 있는데 의외로 오른 것들은 주가 수익률이 꽤 엄청나게 높아요. 5년 동안 유한양행이 많이 오른 거는 알고 있었는데 이 DI 동일이라는 회사는 554%나 올랐습니다. 25개 중에 수익률이 100%가 넘는 게 8개나 됩니다. 전체 평균 수익률은 5년 동안 76.5%가 나왔어요. 이것도 슈드랑 비교해보면 슈드는 1년 동안 6%가 오르고 5년 동안 39%가 오른 거랑 비교해보면 딱 2배 차이가 납니다. 주가 수익도 2배고요. 배당 성장률도 2배로 국내 주식이 훨씬 더 성과가 좋았네요. 사실 저도 이거 정리하면서 절대 예상 못했던 결과입니다. 이거 정리하면서 걱정을 좀 많이 했어요. 다 정리를 했는데 슈드보다 못하면 이 영상 만들 의미가 별로 없잖아요. 아무리 정리를 다 해도 오늘 영상에 예상되는 댓글이 몇 개 있습니다. 국장 탈출은 지능순 분명히 있을 거고요. 너나 많이 하세요. 두 번째로 있을 거예요.
사람들은 아무리 얘기를 해도 무언가 하나를 진리라고 생각하면 그때부터는 그게 100% 정답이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그럼 이런 질문을 할 거예요. 미국 주식 말고 국내 주식 하라는 걸까? 라고 말입니다. 세상을 그렇게 흑과 백으로 생각할 필요는 없습니다. 아까 처음에 고작 25개 종목만 여기에 해당된다고 했어요. 2500개가 넘는 기업 중에 단 1%만 있다는 겁니다. 1%밖에 안 되는 기업을 발굴하는 방법이 중요한 거지 단순히 이런 기업도 있으니까 이제는 국내 주식을 해야 한다, 미국 주식을 하면 안 된다, 이런 말이 아니겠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께 드리고 싶은 말은 남들과 반대로 생각하라는 겁니다. 모두가 A가 좋다라고 하면 그때는 끝물인 경우가 많았어요. 남들이 전부 다 별로라고 할 때 주식을 사면 의외로 돈을 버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주가는 이미 떨어졌는데 시장에서 아주 조그만 호재라도 보이면 그때부터 주가가 오르는 경우가 있거든요. 물론 엔비디아처럼 끝도 없이 올라가는 기업도 있지만 이거는 조금 다른 이야기입니다. 인류의 패러다임이 바뀌는 시기에 올라타는 건 가장 좋은 투자 방법입니다. 다만 실체가 없는데 단기간에 수요가 몰리면서 주가가 급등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가장 최근에는 양자 컴퓨터가 있었죠. 기업들의 실적도 없고 돈도 못 버는데 갑자기 테마가 쏠리면서 주가가 급등했습니다. 젠슨 황의 한마디로 주가가 반토막씩 떨어지기도 해요. 펀더멘털이 강했다면 절대로 이렇게 떨어지지 않았을 겁니다. 꾸준히 수익을 내면서 실체가 있는 기업들에 투자하세요. 그런 기업들은 해외에만 있는 게 아니라 국내에도 있습니다. 그리고 국내 배당 성장주가 의외로 대박이 난 이유가 뭘까요? 저는 국장 탈출은 지능순 이 한마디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저도 국내 주식 중에 90%는 미국 기업들보다 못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모든 주식들이 전부 다 별로는 아니거든요. 그 속에서 숨은 진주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단순히 국내 주식이라는 이유 하나 때문에 저평가를 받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지금 보이는 이 25개 기업들도 마찬가지겠죠? 만약에 이 회사들이 미국에 상장되어 있었다면 지금 같은 결과가 나왔을까요? 이 25개 종목의 가치 평균을 살펴보면 굉장히 투자의 정석과도 같은 결과가 나왔습니다. 배당률은 2.7%, ROE는 13%, PER은 24배, PBR은 1.5배입니다. 너무 높지도 너무 낮지도 않은 평가를 받고 있어요. 심지어 평균 배당 성향은 31%니까요. 여기에 몇 개의 기업만 제외하고 투자한다면 앞으로도 꽤 괜찮은 성과를 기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과거 10년과 앞으로 10년은 다를 겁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여기에 보이는 기업들을 그대로 따라서 투자하는 게 아니라요. 이 중에서 앞으로 10년도 괜찮을 기업, 반대로 여기에 없는 기업 중에서 앞으로 10년 이상 성장하면서 주주환원에 적극적일 모범 기업들을 한번 발굴해 보세요. 이거 하나는 제가 장담하는데 그런 기업들은 아무리 국내 주식이 망하더라도 앞으로도 미국의 슈드보다 더 성과가 좋을 겁니다.
오늘 내용 정리해 보겠습니다. 국내 배당 성장주 25개 리스트를 뽑았습니다. 최소 10년 이상 배당금을 단 한 번도 줄이지 않고 유지한 기업들이에요. 이 기업들의 수익률은 정말 놀라웠습니다. 슈드보다 2배가 넘는 수익률이 나왔어요. 연평균 배당 성장률도 23%나 됩니다. 국내 주식하면 바보다? 이게 아니고요. 미국이나 한국이나 좋은 종목을 발굴해야 합니다. 실적이 유지되면서 꾸준히 주주 환원을 하는 좋은 기업들을 찾아보세요. 여기에서 핵심은 역발상 투자입니다. 지금 저평가 주식 중에서 앞으로 좋아질 기업들 어디가 있을까요? 혹시 개인적으로 생각하시는 예시가 있으면 댓글로 부탁드립니다. 저도 한번 고민해 볼게요. 오늘 데이터를 정리하면서 이 실적이 슈드보다 낮으면 아무도 안 볼 것 같았는데 다행히 아주 자극적인 썸네일을 만들 수 있었습니다. 제가 봐도 좀 신기해서요. 이거 왠지 국내 자산운용사에서 이걸로 ETF 하나 출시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슈드를 똑같이 추종하는 ETF 말고요. 국내판으로 배당성장 ETF가 나오면 저는 무조건 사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혹시나 나중에라도 출시가 되면은 꼭 말씀해 주세요. 지금까지 주식쇼퍼였고요. 앞으로도 즐거운 투자 이야기 함께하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그럼 다음 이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